새로운 피조물 고백 기도집. 자녀를 위한 부모의 기도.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 함이라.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채찍과 꾸지람이 지혜를 주거늘 임의로 행하게 버려둔 자식은 엄위로 욕되게 하느니라. 네 자식을 징계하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평안하게 하겠고 또 네 마음에 기쁨을 주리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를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내 자녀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가 어머니의 뱃속에 조성되기 이전에 그에 관한 계획을 세우시고 그를 지으셨습니다. 나는 내 자녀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도록 돕는 청지기입니다. 내 자녀는 그의 최고의 부르심까지 전진하고 성공하는 데 필요한 모든 재능과 능력들을 이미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내 자녀가 근면하고 모든 일에 성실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말씀을 가르치며 그 말씀을 적용하도록 돕습니다. 내 자녀는 그의 부르심 분야에서 최고가 될 것입니다. 내 자녀는 하나님의 말씀을 점점 더 이해함으로 그에게 주시는 은혜가 점점 더 증가하고 모든 분야에서 탁월하게 가능합니다. 그의 입에는 지혜가 있고 그의 판단과 선택은 탁월하며 그는 윗사람과 친구들에게 호의를 받습니다. 나의 입에서 나의 자녀를 향해 나가는 축복의 말들은 그의 삶의 실제가 됩니다. 그는 성장하여 지혜와 계시가 점점 더 증가하며 필요한 모든 훈련을 능히 통과하고 세워짐으로 요셉과 같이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열매가 풍성한 포도나무 가지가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